찬영 씨 입사일이 언제지?
2020년 11월 16일입니다.
아, 되게 벌써 몇 개월이 된 거야?
7, 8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 그래서 우리 회사에 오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뭐예요?
제가 베르데코 회사에 오게 된 이유는 그 자유로운 근무 분위기를 좀 느꼈고, 그리고 제가 일을 배우는 데 있어서 그런 환경이 많이 조성되어 있는 것 같아서 베르데코 회사에 입사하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일을 하니까 뭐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책임감이 좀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원래 성격이 책임감이 좀 중요하다고 많이 생각하는데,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저희가 처음부터 끝까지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니까 그 처음 시작하고 끝 마무리 짓는 책임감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일을 하니까 어떤 사수하고 일하니까 좋아요?
사실 다들 괜찮은 사수분들은 많은데 저는 그중에서 지금 김종서 과장님하고 가장 맞는 사수인 것 같습니다. 처음에 제가 입사할 때부터 저를 많이 책임져 주시기도 했고 성격적이나 성향적으로도 많이 맞는 부분이 있어서 일하는 데 있어서도 소통이 좀 많이 잘 됐었습니다. 그래서 김종서 과장님과 가장 잘 맞고 그다음에 저에게 있어서는 고마운 사수여서 가장 괜찮은 사수라고 생각합니다.
김종서 과장님이 없으면 어떡하지?
그동안 주변에도 많은 좋은 <laughs> 사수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그 사수분들과도 이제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분은 김종서 과장님이지만 다른 분들도 안 좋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아니, 김종서 과장님 인천 갔는데? <laughs>
저희가 업무 진행 방식이 드롭박스를 사용하고 있고, 그걸 통해서 서로 이제 자리에 같이 없어도 이제 자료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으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서 뭐 카톡이나 아니면은 핸드폰으로 연락하면서 그런 질문사항이나 아니면 업무적인 부분은 또 해결할 수 있어서 그런 식으로 진행하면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찬영 씨가 이제 부사수가 생기면 어떤 사수가 될 것 같아요?
저는 그 김종서 과장님 같은 사수가 될 것 같은데, 저도 여기 처음에 입사하면서 알려주신 사수분이 김종서 과장님이었고, 제가 배우는 데 있어서도 그 스타일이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사수가 오게 된다면은 그 김종서 과장님이 저한테 했었던 방식이 되게 친절하고 자료를 통해서 저를 이해 많이 해주게끔 이제 많이 사수로서 역할을 해주셨는데, 저도 아마 사수가 된다면은 이제 자료도 많이 주고 그다음 구두로도 많이 설명하면서 이제 부사수를 많이 알려주는 그런 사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김종서 과장님이 잘 가르쳐 주시는구나.
네, 저한테는 되게 잘 가르쳐 주셨습니다.
호랭이 교관이라고 시켜놨더니. <laughs>
또 그 알려주는 부분에 있어서는 엄격했지만 사람적인 부분에서는 또 따뜻하게 다가와 주셔가지고 네, 그 공과사적으로 많이 배웠고 또 결국에 저를 이렇게 성장시킬 수 있는 또 배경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 좋아. 네. 그래서 찬영 씨는 어떤 업무를 제일 자신 있게 할 수 있어요?
저는 에너지 효율 등급하고 에너지 절약 계획서 부분에 있어서는 자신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녹색 건축 인증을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이 부분도 제가 좀 더 작업해보면서 배우게 되면은 자신 있게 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녹색건축 인증에서 프로젝트 매니저로 처음 업무를 전달받았는데 어땠어요?
처음에 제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크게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주변에 그래도 많이 알려주시는 좋은 사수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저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PM 업무 하는 데 있어서 아직 부족하지만 할 수 있다라는 마음으로 지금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앞으로 베르데코에 혹시 기대되는 바가 뭐가 있을까요?
베르데코에서 이제 개발자님이 새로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저희가 베르데코 홈페이지에서 자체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한다고 들었습니다. 저희가 내부 회의에서도 그런 거를 좀 조금이나마 확인을 했었는데 그 내부적인 이제 시스템을 구축하는 게 가장 기대가 되는 점입니다.
아, 찬영 씨 바디 프로필 찍었는데 회사 생활하고 식단하고 운동하는데 힘들었을 텐데 어땠어요?
사실 준비하는 게 저는 처음에 쉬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식단하면서 좀 많이 힘들고 이랬던 점이 분명 있었는데 주변에서 회사 사수분들이랑 또 동료분들이 많이 응원을 해줬던 점이 많이 버틸 수 있었던 큰 원동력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루하루 보내다 보니까 바디 프로필 찍는 날이 됐고 결론적으로는 성공적으로 잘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그 회사 동료들이나 대표님한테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일단 먼저 회사 동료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많이 부족했지만 잘 알려줘서 감사하고 그리고 이제 다들 업무하느라 바쁜데 꼭 건강 지키면서 건강 챙기면서 나아갔으면 좋겠다고 하는 바람이 있고요. 대표님 또한도 이제 건강 잘 챙기시면서 끝까지 베르데코 같이 성장해 나가는 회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에너지 절약 계획서 부분에 있어서는 자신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